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원목도마 많이 사용하시지요? 그런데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신 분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나무도마 관리부터 추천까지 해드릴게요.
여러분, 도마를 선택하실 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어떤 나무를 사용한 도마가 좋은지 아셔야 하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캄포나무 도마는 호주 청정지역에서 자란 나무입니다. 캄포나무는 내구성도 좋고 특유의 피톤치드 향기가 향균작용을 해서 미생물 세균 억제에 뛰어나고 천연 살충제 효과도 있어서 곰팡이 및 세균 번식에도 용이해 친환경 원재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캄포나무는 이렇게 사용하시고 나서 건조해 주시면은 밀도가 낮아져 단단해지면서 탄성이 생겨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예로부터 왕실이나 귀족들의 건축자재로 많이 사용될 만큼 단단합니다. 그리고 도마 고르실 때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이 단면이 어떻게 제작되었는가를 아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도마가 단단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End grained 방식으로 제작된 도마는 나무 나이테 부분을 위로 하여 단면을 사용하는 방식이어서 측면을 사용하는 엣지 그레인 방식에 비해 칼의 사용이 수월하고 나무 섬유질이 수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 힘을 가하면 복구되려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칼자국이 자연적으로 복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나무 뒤틀림이 적고 건조력이 높아 물이 빨리 마르기 때문에 세균이 쉽게 살지 못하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원목 도마를 사용하고 나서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첫째, 도마는 사용하고 나서 가능한 빠르게 부드러운 수세미로 물에 가볍게 씻어내주는 게 좋습니다. 가능한 가벼운 얼룩에는 세제 사용을 지양하시고 기름이나 얼룩이 남을 수 있는 재료 손질에만 세제 세척을 해서 충분히 헹궈주세요. 깨끗하게 하신다고 해서 베이킹소다를 사용하시면 나무 도마를 검게 변색시킬 수 있으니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경우에 따라 굵은 소금에 구연산을 사용해서 가볍게 세척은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둘째, 씻은 후에는 도마든 냄비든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내 주셔야 합니다. 물기가 있는 채로 두시면 고여있는 물기를 도마가 흡수해서 세균 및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그 후에는 직사광선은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세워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도마 색상이 옅어지거나 칼자국이 생겼을 시에는 아주 부드러운 사포로 가볍게 문지른 후 원목 도마 전용 미네랄 오일 또는 포도씨유를 발라 하루에서 이틀 말린 뒤에 수건으로 닦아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원목 도마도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실버스타 캄포도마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과 직접 접촉해서 우리의 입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인정받은 식용 미네랄 오일을 사용해서 만든 안전한 친환경 도마입니다. 그러면 캄포도마의 내구성을 직접 재료 손질하면서 눈으로 보실 수 있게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김밥 한번 해볼게요. 계란 6개, 자, 소금 2꼬지, 3꼬지, 4꼬지, 맛술 한 스푼만.
지단 얇게 구워줄게요. 자, 이런 겉 하나 젓가락 하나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낼게요. 윙 돌려서 익혀주면 돼요. 이제 내자. 이렇게 오이 한 개 채 썰어 줄게요.
확실히 도마가 약간 무게가 있어서 덜 밀린다. 맞지? 안 깔아도.
안 밀려.
어.
파프리카 노란 거 하나 빨간 거 하나 썰어 줄게요. 당근 150g 채 썰어 줄게요. 당근도 얇게 채 썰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 썰어 줍니다. 자, 당근 볶아 줄게요. 자, 소금 두 꼬집. 좀 익혀줘야 돼요, 당근은. 다른 거는 그냥 해도 되고.
자, 이렇게 숨 죽으면 돼요. 소금 반 티스푼, 밥 2공기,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 반. 자, 김 2장 해서 붙여줄 거예요. 이제 반으로 접어서 잘라줄게요. 자, 이래가지고 밥튀기를 가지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엄마, 밥튀기가 뭐고?
응? 밥풀뛰기 맞잖아.
<laughs>
밥풀뛰기. 밥풀뛰기. <laughs> 자, 밥을 깔아 보겠습니다.
오늘 약간 대왕김밥이네요.
아, 회오리 김밥. 이게 찹쌀이 많이 섞여가지고 밥 위에 김을 꺼내놔. 위에다 이렇게 한 장 더 놔야 돼. 하나 더 놓고. 자, 크림이 6개. 6개 했어요. 크림이 6개. 계란, 오이, 파프리카.
재료가 많아서 다 말 수 있어요?
응, 말아요.
단무지랑 우엉도 들어가야 되는데.
오, 조금 넣으면 되지 뭐, 이거는. 한, 이래 넣어야 돼. 자, 당근.
아, 요거는 김밥 발 없이 해?
발 있어야 되는데 엄마가 안 나서 그래.
아.
발 없이 이래 싸도 돼요. 그것도 먹겠나? 입 터지겠는데.
결국 김밥발이 등장했군.
김밥 발로 해야 단단하게 싸져. 자, 여기 밥풀 이렇게 해서 붙여줄게요. 겹쳐서 밥을 깔아줍니다. 자, 붙이는 걸 뒤로 하면 이렇게 말면서 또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해서 밥을 깔으세요. 붙이는데.
꿀팁.
이렇게 착 달라붙지. 자, 한 장 주시오. 너무 많이 놓으면 또 나중에
계란 많이 넣어주세요.
계란.
계란 많으니까.
좀 말아줘야 돼. <laughs> 자, 쭝쭝쭝쭝. 참기름 좀 발라. 썰어 볼게요. 잘 쌌다. 이렇게 하고 당겼다가 밀어. 자, 원형 도마는 이렇게 플레이팅 해도 좋아요. 맛있어 보이지?
방금 보여드린 캄포도마를 공구가로 준비했습니다. 앤드그레인 캄포나무도마 직사각형 중자를 117,200원, 직사각형 대자를 134,300원, 그리고 플레이팅에도 사용하면 좋은 원형을 134,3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추가로 거치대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거치대는 2구 2조를 14,900원에 구매가 가능하세요. 구매 방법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구매 링크를 통해 구매가 가능하세요. 공구기간은 2025년 7월 11일 금요일부터 7월 24일 목요일까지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원목도마 관리하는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관리해 보세요. 오래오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보여드린 캄포도마도 가격에 비해 좋은 도마니까 놓치지 마세요.